황혼의 약속 프롤로그 마이너스 빈 사무실의 마지막 날. 김태호 육십팔 세. 그의 손가락은 삼십오 년간 같은 자리에서 키보드를 두드려온 탓에 검지와 중지 끝마디가 약간 휘어져 있었다. 오늘은 그가 마지막으로 그 키보드를 만지는 날이었다. 삼월의 저녁 육 시 사무실 형광등은 하나둘 꺼져가고 있었다. 동료들은 이미 모두 떠났고 야근이 일상이었던 그조차 오늘만큼은 일찍 짐을 쌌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짐을 쌀 것도 별로 없었다. 개인 소지품이라고는 낡은 머그컵 하나, 가족사진 두어 장, 그리고 오래된 만년필 한 자루뿐이었다. 그 만년필을 집어들며 태호는 묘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천구백팔십구 년 과장으로 승진했을 때 아내가 선물해준 것이었다. 잉크가 떨어져도 계속 리필해가며 사용했던 이 펜으로 수많은 보고서를 작성했고 부하 직원들의 평가서를 썼으며 때로는 집에서 아이들 숙제도 확인해줬다. 지하철 이 호선 홍대 입구역에서 신정 네거리역까지 삼십오 년간 매일 같은 노선을 오가며 그는 무엇을 생각했을까? 오늘은 그 마지막 여행이었다. 지하철 좌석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는데 평소와 다른 감정이 밀려왔다. 해방감인지 허무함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다. 집 앞 골목에 들어서자 김치찌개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아내 영숙이 그의 퇴직일에 맞춰 특별히 신경 써서 준비한 저녁상이었다. 삼십팔 년 전 신혼 때부터 지금까지 그녀는 한 번도 남편을 빈손으로 맞이한 적이 없었다. 일장 옷장 속 잠든 꿈. 다음 날 아침 태호는 생활 패턴을 바꿔보기로 했다. 삼십오 년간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기상했던 습관을 육 시 삼십 분으로 늦춘 것이다. 단 한 시간의 차이였지만 그에게는 혁명적인 변화였다. 면도를 하며 거울을 들여다보니 아버지가 보였다. 언제부터인가 눈가 주름이 깊어졌고 턱선도 흐릿해져 있었다. 아버지는 태호와 같은 나이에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았을까? 그런 질문을 해본 것도 처음이었다. 아침 식사 후 영숙이 옷장 정리를 제안했다. 퇴직을 기념해서 오래된 옷들을 정리하자는 것이었다. 태호는 처음에는 시큰둥했지만 할 일이 없던 차에 따라 나섰다. 옷장 맨 아래 서랍에서 낡은 노트 한 권이 나왔다. 표지가 너덜너덜해져 있었지만 문학동아리 창작 노트라는 글씨는 선명했다. 천구백육십팔 년 그가 대학교 이 학년이던 시절의 유물이었다.
노트를 펼치는 순간 오십 년 전의 기억들이 물밀듯 쏟아져 나왔다. 당시 그는 문학청년이었다. 매주 동아리 모임에서 시를 낭송하고 단편 소설을 발표하며 언젠가는 위대한 작가가 되겠다는 꿈에 부풀어 있었다. 첫 페이지에는 그의 다짐이 적혀 있었다. 나는 반드시 소설가가 될 것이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을 쓰는 작가 말이다. 스물 살 청년의 당당한 필체였다. 하지만 그 꿈은 취업과 결혼, 육아와 생계라는 현실 앞에서 차츰 빛을 잃어갔다. 그날 밤 태호는 오랜만에 잠들기 전까지 그 노트를 읽었다. 젊은 시절 자신이 쓴 미완성 소설들, 어설픈 시들, 그리고 문학에 대한 열정적인 메모들. 모든 게 유치해 보였지만 동시에 가슴 한구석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이장 도서관으로 가는 길. 이튿날 아침 태호는 산책을 나섰다. 삼십 년을 살아온 동네였지만 평일 오전에 걸어본 것은 처음이었다. 골목마다 새로운 풍경이 펼쳐졌다. 화분에 물을 주는 할머니, 빨래를 널고 있는 아주머니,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중학생들. 모두 그의 출근 시간과는 다른 세계의 사람들이었다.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동네 도서관 앞에 멈췄다. 삼 층 건물의 현대적인 도서관이었지만 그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었다. 계단을 올라가며 문득 두근거림을 느꼈다. 마치 첫 데이트를 하러 가는 청년처럼 말이다. 도서관 내부는 생각보다 밝고 쾌적했다. 한쪽에서는 칠십 대 할머니가 돋보기를 쓰고 책을 읽고 있었고 다른 쪽에서는 젊은 엄마가 아이에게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었다. 세대를 초월한 배움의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안내 데스크에서 이용증을 만드는 동안 사서 정민은 도서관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해 주었다. 컴퓨터 교실, 영어 회화, 건강 강좌 등 여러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실버 창작교실이라는 이름이 태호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매주 화요일 오후 이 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글쓰기 수업이라고 했다. 소설, 시, 수필 무엇이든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월말에는 작품 발표회도 있다는 설명이었다. 태호는 주저하면서도 신청서를 작성했다. 그날 저녁 식탁에서 영숙에게 창작교실 이야기를 꺼냈을 때 그녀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삼십오 년간 직장에서 보고서만 써온 남편이 갑자기 창작을 하겠다니. 하지만 그녀는 반대하지 않았다. 퇴직 후 집에서 시무룩해하는 남편을 지켜보는 것보다는 나았기 때문이다.
삼 장 첫 번째 화요일. 창작교실 첫날, 태호는 새 옷을 입었다. 퇴직 후 처음으로 정장 셔츠를 꺼내 입고 구두도 닦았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멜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매지 않기로 했다. 너무 격식을 차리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오후 일 시 오십 분 도서관 이 층 세미나실 앞에 도착했다. 이미 몇 명이 와 있었는데 모두 그와 비슷한 연령대였다. 칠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 둘, 육십 대 후반의 할아버지 한 분, 그리고 자신과 비슷해 보이는 남성 한 명이 있었다. 강사는 오십 대 중반의 온화한 인상을 가진 여성이었다. 문학박사 출신으로 여러 문화센터에서 창작 강의를 해왔다고 자기소개를 했다. 그녀의 이름은 김미영이었고 편하게 김 선생님이라고 불러달라고 했다. 자기소개 시간이 되자 태호는 긴장했다. 손바닥에 땀이 났고 목소리가 떨렸다. 하지만 다른 참가자들의 따뜻한 시선이 그를 용기 내게 했다. 박순덕 할머니는 칠십삼 세에 처음 글쓰기에 도전한다고 했고 최영수 할아버지는 손자를 위한 동화를 쓰고 싶다고 했다. 김태호입니다. 회사 생활을 마치고 젊은 시절 꿈을 다시 찾아보려 합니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교실 안에 잔잔한 박수가 울려 퍼졌다. 태호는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다. 삼십오 년 만에 느끼는 새로운 설렘이었다. 사장 첫 작품 아버지의 악수. 첫 과제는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을 주제로 한 이천자 단편이었다. 태호는 일주일 내내 고민했다. 결혼식 날? 첫 아이가 태어난 날? 승진한 날? 여러 후보가 있었지만 결국 아버지와의 마지막 순간을 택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아버지는 갑작스럽게 쓰러지셨다. 심근경색이었다. 병원 응급실에서 의식을 되찾으신 아버지는 태호의 손을 꼭 잡으셨다. 그 손의 온기, 거친 손바닥의 촉감, 그리고 마지막 말씀이 태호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이었다. 글을 쓰는 동안 태호는 여러 번 멈춰야 했다. 키보드를 치다가 눈물이 나서 화면이 흐려지기 때문이었다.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후회, 감사의 마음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이십 년 넘게 묻어두었던 감정들이 글을 통해 분출되고 있었다. 작품 제목은 아버지의 마지막 악수였다. 밤새워 쓰고 또 쓰고 고치고 또 고쳤다. 문장 하나하나에 혼을 담았다.
영숙이 새벽에 깨서 화장실을 가다가 서재 불빛을 보고 놀랄 정도였다. 발표 날이 다가오자 태호는 떨렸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읽는다는 게 두려웠다. 하지만 동시에 기대도 됐다. 과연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했기 때문이다. 발표 당일 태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작품을 읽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목소리가 잠겨 있었지만 점점 감정이 실리면서 또렷해졌다. 교실은 조용했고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다. 작품을 다 읽고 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박순덕 할머니가 먼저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정말 감동적이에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글 전체에 배어 있어요.
그날 밤 집에서 영숙에게 작품을 읽어줄 때 그녀는 중간중간 눈물을 훔쳤다. 삼십팔 년 전 시아버지의 임종을 지켜봤던 기억이 되살아났기 때문이었다. 오 장 확장되는 인맥. 창작교실은 태호에게 단순한 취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매주 화요일이 기다려졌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참가자들과 함께 근처 찻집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생겼다. 박순덕 할머니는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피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장편 소설을 구상하고 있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생생했다. 직접 겪은 일들이기 때문에 어떤 책보다도 현실감이 있었다. 최영수 할아버지는 전래 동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 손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바꾸는 것이 목표라고 했다. 한 달 후 태호는 우연히 옛 직장 동료 민수를 만났다. 홍대 근처 카페에서였는데 민수는 혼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모습이 어딘지 쓸쓸해 보였다. 민수는 태호보다 두 살 어렸지만 작년에 먼저 명예퇴직을 했다. 키가 크고 목소리가 굵었던 그는 회사에서 카리스마 있는 부장으로 통했지만 지금은 기운이 없어 보였다. 퇴직 후 여섯 개월 동안 집에서 뒹굴거리며 지냈다고 했다. 태호가 창작교실 이야기를 꺼내자 민수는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다. 삼십오 년간 함께 일하며 그가 글쓰기에 관심이 있다는 걸 전혀 몰랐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부러워하는 기색도 역력했다.
나도 뭔가 해야 하는데.
그날 이후 민수는 자주 태호에게 연락했다. 창작교실 분위기는 어떤지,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글쓰기가 어려운지 등등 궁금한 게 많았다. 결국 다음 분기에 민수도 창작교실에 등록했다. 육 장 첫 번째 발표회. 여섯 개월이 지나자 도서관에서 실버 창작교실 작품 발표회가 열렸다. 도서관 일 층 강당을 빌려서 진행하는 본격적인 행사였다. 태호는 그동안 쓴 작품 중에서 골목길의 추억이라는 단편을 선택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서울 변두리 골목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였다. 당시 그가 살았던 동네의 모습과 이웃들의 정겨운 모습을 그린 작품이었다. 연탄가게 아저씨, 구멍가게 할머니, 떡볶이 장사하는 아주머니 등 실제 인물들을 모델로 한 캐릭터들이 등장했다. 발표회 당일 강당에는 오십여 명의 청중이 모였다. 참가자들의 가족과 친구, 그리고 도서관 이용자들이었다. 영숙도 앞자리에 앉아 남편을 응원했다. 결혼 후 남편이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는 것은 처음이었다. 태호는 정장을 차려입고 단상에 올랐다. 조명이 비치자 순간 어지러웠지만 곧 정신을 가다듬었다. 마이크 앞에 서니 삼십오 년 전 대학교 문학동아리에서 발표했던 기억이 떠올랐다. 그때의 설렘과 긴장감이 그대로 되살아났다. 처음에는 목소리가 떨렸다. 하지만 점점 자신감을 찾아가며 감정을 실어 읽어나갔다. 이십 분간의 낭독 동안 강당은 조용했다. 사람들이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 작품을 다 읽고 나자 큰 박수가 터져 나왔다. 객석에서 브라보 라고 외치는 소리도 들렸다. 태호는 가슴이 벅차올랐다. 육십팔 세에 처음 받아보는 갈채였다. 발표 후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서 인사를 건넸다. 어떤 분은 자신도 비슷한 추억이 있다며 공감한다고 했고, 또 어떤 분은 글쓰기를 어디서 배우는지 물어보기도 했다. 에필로그 마이너스 새로운 장의 시작. 일 년 후 태호는 지역 문화센터에서 생활글쓰기 강사로 활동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자신이 남을 가르칠 수 있을까 의심했지만 막상 해보니 가르치는 재미가 쏠쏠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이 시부터 사 시까지 자신과 비슷한 연령대의 수강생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태호에게는 일주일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수강료는 한 달에 팔만 원으로 많지 않았지만 돈보다는 보람이 컸다. 영숙도 변했다. 남편의 변화에 자극받아서 자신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오십 년간 쌓아온 요리 노하우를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에는 컴퓨터 사용법부터 배워야 했지만 이제는 제법 능숙하게 포스팅을 올렸다. 아들과 딸도 부모의 변화를 흐뭇하게 지켜봤다. 특히 대학생인 막내 아들은 할아버지가 쓴 소설을 친구들에게 자랑하며 다녔다. 친구들이 할아버지가 작가세요? 라고 물으면 어깨가 으쓱해진다고 했다. 어느 저녁 태호는 서재에 앉아 새로운 장편 소설의 프롤로그를 쓰고 있었다. 제목은 황혼의 약속이었다. 퇴직 후 새로운 꿈을 찾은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을 예정이었다. 어쩌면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비슷한 처지의 누군가의 이야기일 수도 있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다.
태호는 문득 깨달았다. 황혼은 하루의 끝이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인생도 마찬가지였다. 육십팔 세라는 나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그의 손가락은 여전히 거칠었다. 삼십오 년간 직장 생활을 하며 굳어진 손이었다. 하지만 그 손끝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독자들이 보낸 편지들이 쌓여 있었다. 선생님 글을 읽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같은 내용들이었다. 태호는 만족스럽게 미소를 지었다. 자신의 작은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 뿌듯했다. 인생의 늦은 시작은 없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하고 있었다. 이것이 김태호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직 펼쳐보지 않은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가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이 그 첫 장을 여는 날이 될 수도 있겠지요.